I know gold is not in her.
네, 안녕하세요. 해군원수입니다. 오늘은 독일 팔 티어 경순양함 마인츠예요. 어, 일단 이 마인츠 특징은 육 인치 삼연장포를 사용하는데 독일 배라서 고폭탄 관통력이 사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특수신관 필요 없이 삼십팔 밀리미터까지 뚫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경순양함들은, 어, 특수신관이 필요한데, 어, 독일 배는 이게 필요가 없어요. 예, 솔직히 이게 다예요. 어, 육 인치인데 특수신관이 필요 없다. 팔 티어 힌덴부르크라고도 불리고 돈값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대충 그렇고 이제 하나하나씩 봅시다. 먼저 내구도, 내구도는 삼만 이천오백에 박내는 이십이 퍼센트고 장갑은, 어, 경순양함답게 선수 선미 측면 이십오 밀리미터고 갑판은 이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독일 순양함이라 선수에다가 사십 밀리미터 중간 장갑이 발려져 있어요. 이건 히퍼랑 같아요. 이건 히퍼랑 같아. 애초에 마인츠도, 어, 히퍼 기반이라 주포 빼고 다 같아요. 장갑은 경순양함이라 어쩔 수 없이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인 거고, 아 그리고, 어, 터틀백 구조고. 근데 뭐 순양함이니까 뭐 너무 터틀백을 믿지 마시고 잘못하면 터-, 시타 터져가지고 훅 가니까. 그리고 이제 주포, 주포는, 어, 백오십 밀리미터 삼연장포가 앞에 두 개, 어, 뒤에 두 개, 총 십이 문이 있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수신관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 포인트 스킬을, 어, 다른 데 투자하실 수가 있어. 뭐 체력 찍고 싶으면 체력 찍고, 화재를 올리고 싶으면 화재를 올리시고, 어, 뭐 난 대공에 투자하겠다 하면은, 어, 대공에 투자하시고 이러시면 돼요. 일단 주포 장전 시간은 육 초, 회전 시간은, 어, 이십일 점 칠 초, 어, 주포 회전 스킬을 찍고, 그리고 분산도는 조준기를 끼고 백사십삼 미터, 시그마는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고폭탄 데미지는 천칠백, 화재율은, 어, 화재 스킬을 찍고 십 퍼센트, 고폭탄 관통력은 삼십팔 밀리미터, 어, 미전 고티어 갑판, 어, 아니, 고티어 미전 갑판까지 뚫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철갑탄은 삼천구백, 그리고 사거리는 십칠 점 오 킬로미터, 탄속은 고폭탄, 철갑탄 둘 다 구백육십 미터 퍼 세컨인데 독일 배들은 경량탄이라 특히 구축함이나 뭐 순양함들 탄속은 믿으시면 안 돼요. 가벼워가지고 이게 탄속이 훅훅 떨어져. 그리고 이제 이거 고폭탄이랑 철갑탄을, 어, 언제 쓰느냐. 일단 뭐 고폭탄은 아무 때나 쓰셔도 돼요. 어, 고폭탄 관통력이 삼십팔 밀리미터라, 어, 엔간한 녀석들은 다 뚫으실 수가 있어. 뭐 불 붙이고 싶으면은 그냥 계속 쏘시고, 그냥 만만한 녀석들이 있다, 뭐 영전, 빵전, 어, 프랑스 전함, 뭐 미전이 온다 그러면 그냥 계속 복-, 어, 고폭탄만 쓰셔도 돼. 다 뚫을 수가 있으니까. 뭐 순양함이 온다 해도, 어, 고폭탄만 쓰셔도 되고, 구축도 그렇고. 근데 철갑탄은 그럼 언제 쓰느냐? 뭐 구축함이 배를 깠을 때 철갑탄 쓰셔도 돼요. 뭐 고폭탄으로 모듈 날리고 불 붙이고 할 수 있는데 철갑탄 쏘시면은 관통딜, 어, 잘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양함, 뭐 거리가 가까우면은, 어, 시타델을 털 수가 있는데 뭐 난 좀 힘든 것 같다. 어, 그러면은 고폭탄 쓰시다가 그냥 직진하는 녀석이면은 철갑탄으로 상부 때리셔도 돼요. 관통 데미지 쩍쩍 들어가. 그리고 시타델을 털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시타델 노리시는 거고, 아무리 뭐 독일 배가 경량탄이어가지고, 어, 좀 날아가다 보면은 관통력이 떨어, 떨어져가지고 뭐 깨지고 튕기고 그런다 쳐도 동급 배는 시타델 쩍쩍 뚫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전함 같은 경우에는, 어, 고폭탄 쓰시다가 배를 깐다 하면은 상부 구조물을 쏘시는 게 좋아요. 괜히 메인 벨트를 때렸다가 시타델에 깨지고 튕기고 할 수 있으니까 전함 같은 경우에는 상부 구조물을 때리시는 게 좋습니다. 뭐 대충 그렇고, 부포. 부포는 백오 밀리미터인데 패스. 왜냐? 얘는 부포 쏘는 배가 아니니까. 그리고 어뢰는, 어, 히퍼처럼 사연장 어뢰가 양쪽에 두 개씩, 어, 총 십육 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뢰는 뭐, 어, 독일 순양함 타보셨다면은 맨날 보는 녀석이에요. 육 킬로미터짜리. 어, 장전시간은 구십 초, 회전시간은 육 초, 어뢰 데미지는 만 삼천칠백, 사거리는 육 킬로미터에 어뢰 피탐은 일 점 삼 킬로미터, 그리고 어뢰 속도는, 어, 육십사 노트예요. 그리고 다음은 대공. 일단 대공이 쓸만해요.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오 점 이 킬로미터로 조금 짧어. 대도 정말 좋아요, 대공이. 일단 이 함장 없는 상태로 보시면은 중거리 대공이 삼백십구에 버블 데미지가 천사백이에요. 클리블랜드랑 비교하면은 클리블랜드가 중거리 데미지가, 어, 이백이십팔에 버블 데미지가 천오백사십이요. 뭐 기본적으로 봐도, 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사거리 조금 딸린 게 있긴 한데, 근데 대공 좋다고 항모방에서 혼자 다니지 마시고 아군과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기동성. 기동성은 일단 최대 속도가 삼십이 노트, 선회 반경은 칠백이십 미터, 조타 시간은 팔 점 사 초예요. 어, 히포보다 서, 어, 조타 시간이 조금 느려요. 일 초인가? 어, 일 초네. 어, 일 초 정도 느려요. 선회 반경은 조금 짧고, 그리고 기동, 아니, 피탐. 피탐은 일단 수상이 십이 킬로미터, 대공이 육 점 일 킬로미터, 연막 속에서 포격 피탐이 팔 점 사 킬로미터예요. 역시, 어, 피탐이 좀 더 커요. 이상하게. 얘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인데 마인츠는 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딱히 문제될 게 없어요. 왜냐? 얘는 포격 성능이 너무 좋아. 히퍼랑 비교해 보시면은 얘는 거의 십이 초마다 팔 인치를 여덟 발 쏘는데 이놈은 육 초마다 십이 문을 쏴요. 뭐 십오 인치한테 못 덤벼도 그냥, 어, 싸돌아 댕기면서 kiting 치면서 하면은 전함들 열불나. 자, 그리고 소모품을 보시면은, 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먼저 피해 복구반, 어, 뭐 피해 복구반은 순양함이라서 오 초짜리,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나가 있고, 어, 육 킬로미터짜리고 지속시간은 백이십 초, 쿨타임도 백이십 초, 그리고 소나 대신에, 어, 대공강화를 낄 수 있어요. 뭐 끼실 분은 끼시고, 세 번째로는, 어, 수상 전투기, 어, 이거 하나 있습니다. 뭐 정찰기는 왜 없냐 하실 수 있는데, 어, 기본 사거리가 십이, 어, 십칠 점 오 킬로미터라 필요 없어요. 엄청나게 길어가지고. 뭐 대충 그렇고 이제 equip이랑 스킬로 넘어갑시다.
Equip이랑 스킬은 뭐 간단해요. 먼저 equip을 보시면은 첫 번째는 그냥 주무장 강화, 어, 두 번째는 그냥 피해 복구 장치 끼시면 되시고, 소나 equip을 끼고 싶다 하시면은 끼셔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이런 강화 장치는 고tier를 먼저 껴주세요. 뭐 힌덴부르크나 뭐 오십이 이런 애들 고tier부터 껴주시는 걸 추천해요. 세 번째는 어, 조준기, 어, 네 번째는 조타, 그리고 다섯 번째는 위장을 끼셔도 되고, 어, 조타 equip을 끼셔도 되고. 근데 쌍조타를 하실 거면은 어, 운전 실력이 뒷받침이 돼야 돼요. 끼고 싶은 대로 끼시고 연습하실 거면 끼셔도 되고 아니면 안 끼셔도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킬. 먼저 세로 첫 줄은 어, 기본 십 포인트예요. 첫 번째는 표적경보, 두 번째는 어, 최후저항, 일명 아드레날린, 세 번째는 화재 유발. 마인츠는 뭐 수리반도 없어가지고 추가 적재는 어, 안 찍으셔도 돼. 그리고 네 번째는 은밀기동 이렇게 찍으시고, 두 번째 줄은 그 다음으로 찍으면 좋은 거, 뭐 신속교체 먼저 찍으셔도 되는데 주포회전이나 내구 증가 이거 둘 중 하나를 먼저 찍으시는 게 좋아요. 신속교체를 찍어도 좋긴 한데 워낙 장전이 빨라가지고 찍으셔도 되고, 어, 안 찍으셔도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줄은 남은 포인트로 찍고 싶은 거 찍으셔도 되고, 뭐 대공에 투자하실 거면은 화력 증강이랑 탄정 확장 뭐 이런 거 찍으셔도 되고, 뭐 난 조금 있는 소모품이지만 그래도 쿨타임을 줄이겠다 하면은 어, 수병숙련 찍으셔도 되고, 뭐 이 외에도 뭐 찍을 만한 스킬이 있으면은 어, 찍으셔도 돼요. 어, 이렇고 이제 플레이 스타일 어떻게 플레이 하는지 봅시다. 자, 플레이 스타일은 뭐 별거 없어요. 어, 왜냐? 마인츠는 뭐 미국 순양함이나 뭐 영국 순양함처럼 레이더가 있는 녀석이 아니라 어, 포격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로는 뭐 섬 뒤에서 포격하는 거, 뭐 미경순이나 그런 애들처럼 섬에 바짝 붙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좀 거리를 두시면은 어, 쏘실 수가 있어요. 뭐 그렇다고 엄청나게 높은 섬을 넘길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핫스팟을 보시면 C섬, 어, C캡에 있는 섬, 어, 그런 섬은 충분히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공통상 어, 쏘면서 도망치기, 일명 kiting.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좀 적진으로 진입했다가 엉덩이 보여주면서 어, 쏘면서 어, 회피 기동하고. 근데 주의하실 점, 어, 전탄 다 쓰려고 어, 너무 배까지 마세요. 그러다가 애들이 어, 얘는 이때쯤에 측면을 까겠구나 하고서는 철갑탄 쏴요. 어, 그리고 배뜨지가 뚫려가지고 죽는 거야. 그러니까 상황 보면서 쏘고 튀고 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약한 장갑 어, 조심하는 건데, 일단 뭐 선수선미가 이십오 밀리미터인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갑판이 이십칠 밀리미터이긴 한데 팔 탑방 가고 구 탑방 가고 십 탑방 가도 어, 뭐 십육 인치가 널리고 널렸고, 뭐 순양함들은 고폭탄 빵빵 쏘고 이러니까 뭐 그냥 장갑 조심하세요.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순양함은 타시던 대로 타시면 돼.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 함종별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봅시다.
어, 뭐 역시 별거 없습니다. 일단 특수신관이 필요 없는 녀석이기도 하고, 어, 기본적으로 삼십팔 밀리미터까지 다 뚫을 수 있어가지고 고폭탄만 쓰셔도 돼. 저 구축함은, 어, 고폭탄만 써도 되는데 측면에 철갑탄 박으면은 관통 데미지가 쩍쩍 들어가요. 음, 그리고 순양함은 고폭만 써도 되는데, 어, 역시 고폭만 써도 돼요. 측면이 보이면은 시타델을 털 수 있다는 가정하에, 어, 거리가 가까우면은, 어, 시타델에다가 철갑탄을 쓰는 거고, 좀 안된다 싶으면은 상부 구조물에다가, 어, 철갑탄을 쓰시는 거고, 어, 전함도 역시, 어, 고폭탄만 써도 되는데 뭐 측면 상부를 노출했다 하면은 상부에다가 철갑탄을 쏘는 거고, 네, 뭐 가깝다, 어, 측면 상부도 노릴 수 있고 그렇다 하면은 측면 선수 선미에도, 어, 쏘실 수가 있어요. 어, 측면 선수 선미는 뭐 삼십이 밀리미터 이래가지고, 어, 철갑탄 데미지가 뭐 관통 데미지 이렇게 쩍쩍 들어가요. 근데 너무 가까우면은 과관통 데미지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뭐 잘못하면은, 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선수 선미 노리려고 근접은 하지 마시고 엔간해서는, 어, 거리 벌리면서 싸우세요. 그리고 항공모함, 어, 아군과 함께 다니세요. 뭐 아까 대공이 좋다고 했는데 그래도, 어, 아군과 다니는 게 가장 좋아요. 뭐 그렇고 이제 결론, 음, 결론으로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 어, 좋아요. 일단 뭐 돈값하는 프리미엄 순양함이고 오만 원이나 되긴 하는데 얘네들은 뭐 원체 비싸가지고 돈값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 육 인치를 사용하지만 특수신관이 없어도 돼요. 어차피, 어, 얘네들은 고폭탄 관통력이 기본 사분의 일이라 특수신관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독일 순양함 키울 때 쓰면 좋습니다. 보통 키울 때 같이 쓰는 이유가, 어, 함장 재훈련할 때 쓰는 건데, 뭐 일단 특수신관 안 찍어도 된다는 게 가장 커요. 그래서 뭐, 어, 독일 순양함, 정규트리 순양함 키우다가, 어, 함장 재훈련을 해야 된다. 그럼 뭐 마인츠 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어, 전함 키울 때도, 어, 여차하면 쓸 수가 있어요. 나는 뭐 트리피츠는 없는데 이거 전함 재훈련을 하고 싶다, 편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마인츠에 태우시면 돼. 뭐 어차피 특수신관 없어도 돼가지고 다른 스킬이 찍혀 있어도 상관이 없고, 뭐 부포 세팅을 한다 쳐도 상관없고, 그래서 뭐, 음, 있으면 좋아요. 뭐 대충 이 정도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음.
And her gold is not in her.